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미국인들도 정말 끔찍한 일이 발생했다고 막 지금 난리네요, 난리. 트럼프가 이렇게 해방의 날이라고 말했던 관세 정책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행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상합니다. 정말 이상해요, 뭐가. 경제 흐름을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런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거시경제적으로 보면 트럼프의 관세 부과가 우리 crypto 시장을 포함한 위험자산 시장 전체가 이렇게까지 지금 피를 흘리진 않을 일인데 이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해야 될 텐데 막 뭔가 지금 이상하죠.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로 친crypto 인사들이 주요 요직에 임명되고 있고 리플도 법적 명확성이 확보됐고 호재만 가득한 상황인데 거기다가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패권을 잡으려고 해서 리플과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확하게 일치하거든요. 이런데도 왜 XRP 가격은 이렇게 답답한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정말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우리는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습니다. 누가 어떤 정보를 빨리 아느냐 보다는 습득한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세상이 됐는데요. 오늘 정말 뉴스에서는 절대로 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 제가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신다면 분명히 마음도 좀 편해지실 거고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일본 관세 24% 이게 너무 웃겨요. 멕시코, 캐나다, 중국 관세 얘기가 딱 나오자마자 일본은 누구였지? 그 총리였나? 뭔가 하여튼 미국으로 바로 날아갔거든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관세 얘기를 꺼낸 나라 순서가 철저하게 수출 규모 순서였어요. 그래서 다음은 이제 독일, 일본, 한국이라는 게 바로 예상이 가능했거든요. 백악관으로 가서 막 아이고 우리 형님 우리가 미국산 LNG 그거 엄청나게 사드릴게 하면서 막 알랑방구를 엄청 꼈는데도 우리나라랑 지금 보시면 1% 차이밖에 안 나요. 일본은 지금 머리에 막 지진이 나는 중일 거예요. 자, 먼저 이 메인 스트리트와 월스트리트 얘기를 드릴 건데요. 월스트리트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바로 뭐가 떠오르세요? 뭐 세계 경제의 중심 이런 게 떠오르시겠죠, 그죠? 그럴 텐데 오늘은 제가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월스트리트는 그 미국의 엘리트 집단을 말하는 거고요. 그 반대인 일반 서민들은 이렇게 메인 스트리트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이해하셨죠? 메인 스트리트, 월스트리트. 자, 트럼프가 왜 비트코인 대통령이라고 타이틀을 내걸고 선거운동을 했을까요? 갑자기 뭐 비트코인 백서를 읽어보니까 사토시가 막 존경스러워지고 비트코인에 대한 대단히 뭐 큰 신념이 생겨서? 아닙니다. 트럼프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더리움 smart contract가 뭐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이런 거 하나도 뭐 알도 못해요. 트럼프가 딱 이거 하나를 캐치하고 crypto 친화적인 이미지를 만든 거예요. 월스트리트는 돈을 갖고 있지만 메인 스트리트는 감정을 갖고 있다. 트럼프는 뭐 신기술 이딴 거보다 감정에 더 민감한 사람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사람들이 지금 무엇에 분노를 하고 있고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를 기가 막히게 읽어내는 엄청난 전략가라는 거죠. 트럼프를 지지하는 메인 스트리트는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일은 더 열심히 하는데도 이건 뭐 돈도 하나도 안 모이제, 물가는 계속 오르제, 미래는 불투명하제 막. 그런데 월스트리트는 맨날 이것들이 막 돈지랄 돈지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빡이 치겠습니까 안 치겠습니까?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이런 것들은 이미 소수의 엘리트 집단들이 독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메인 스트리트는 crypto라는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트럼프는 딱 이 점을 캐치한 거예요. 가상자산 시장에 뭐 대단한 철학이 있어서 저러는 게 절대로 아니고 crypto 시장을 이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 대피처로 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월스트리트보다 메인 스트리트가 먼저 개척한 시장이거든요. 여기에 내가 빨대를 딱 꽂아야 지지율이 올라가겠다. 한마디로 뭐 이런 거죠. 이제 거기에 대한 결과로 트럼프는 이제 CBDC 금지를 선언했죠. 트럼프 밈코인 발행, NFT 발행 이런 게 다 따라 붙는 거예요, 여기. 물론 뭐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한탕 해먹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메인 스트리트의 반응이 바로 지지율의 척도로 삼을 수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트럼프 눈에 crypto 시장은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의 중심에 딱 있다고 보였을 텐데 그 가운데, 그 한가운데 있던 게 바로 XRP, 리플입니다. 리플은 블록체인이지만 목적성이 강한 중앙화된 코인입니다. 규제와 협력이 가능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효율적인 송금 수단이 될 수 있고 제도권과 협력이 가능한 네트워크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수의 국가기관들이나 기업들과 실사용 사례에 대한 검증도 이미 마쳤죠. 그리고 메인 스트리트의 입장에서는 XRP는 싸다, 빠르다, 실물 경제에 쓸 수 있다. 한마디로 유틸리티성이 있는 진짜 코인이고 월스트리트의 시각에서의 리플을 보자면 제도권에 편입시키기도 편하고 상품화하기도 좋은 구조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왁구가 좋은 배우같이 딱 보였다는 겁니다. 양쪽한테 모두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드문 존재가 바로 리플이에요. 자, 그런데 이번 선거에서 상하원을 공화당이 이제 과반 이상 차지했지만 트럼프라고 뭐 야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정치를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뭐 재선도 없는데. 그래서 이제 재무장관으로 스캇 베센트를 임명한 겁니다. 이 스캇 베센트라는 사람은 그 민주당의 쩐주라고 불리고 월스트리트의 대부라고 불리는 조지 소로스라고 있거든요. 이 사람의 오른팔이었던 사람입니다. 월스트리트 인물 중에서도 최고 핵심에 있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이런 스캇 베센트를 임명한 거는 월스트리트를 달래주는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딱 이겁니다. 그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은 내가 주 흔들고 시장은 월스트리트 출신 전문가한테 맡긴다. 전형적인 이중구조의 정치 전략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 중요하진 않은데 여담입니다. 베센트 이 사람 그 게이예요, 게이. 남자랑 결혼했거든요. 뉴욕 출신 그 검사 남편하고 두 아이를 키우고 있답니다. 환장하겠죠. 어메이징 아메리카입니다, 진짜.
자, 트럼프 정부가 XRP를 밀어주고 있는 이유도 이거랑 하나도 안 틀리고 다 똑같아요. XRP가 이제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을 건드리는 부분. Crypto 시장의 대표로 SEC와 싸워서 이긴 뭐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고군분투 이미지가 있잖아요, 리플이. 그런데도 이제 기업이나 은행 친화적인 시스템이고 현실적인 성장성까지 갖췄거든요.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CBDC 금지 전략에 그럼 이거 뭐 XRP가 민심이 원하는 결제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점이 부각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지금 뭐 시장이 완전히 뭐 아사리판이라는 생각이 드시죠. 고도의 정치 전략과 기술들, 그리고 메인 스트리트의 감정이 한마디로 그 차돌박이 짬뽕맨크로 이래 섞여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시장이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갈지가 이게 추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런 큰 그림을 먼저 인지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어떤 말을 하는지, 과연 메인 스트리트에 어떤 정서에 불을 붙이는지, 이런 발언들이 진짜 의미하는 부분들을 캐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리플 활성 지갑 숫자가 어떻게 변하고, 뭐 대형 지갑들의 보유 패턴이 어떻게 되고, 스마트 머니들이 매집을 했나 안 했나, 이런 구라를 칠 수 없는 on-chain 데이터들까지 확인하고 투자를 한다면 이건 뭐 완전히 뭐 금상첨화겠죠, 그죠? 정리하자면요, 말이 움직이는 방향이랑 돈이 움직이는 방향을 캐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시장은 감정으로 오르고 숫자로 유지되며 내러티브로 흐름이 결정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전부 만족하는 유일한 코인이 바로 리플 XRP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플은 지금 악재가 없어요. 상원 인사청문회가 끝나서 곧 이 폴 애킨스가 SEC 수장으로 부임하게 될 거고, 정책적인 변화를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하게 된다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리플은 미국 내 사업 재개라든지 뭐 이런 선언을 하는 거, 그리고 뭐 본격적인 B2B 전략들을 발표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막 리플과 관련된 파트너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발표를 쏟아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뭐 톰 에머라든지 워렌 데이비슨 이런 친 리플 정치인들과 로비 네트워크에 대한 찌라시가 지금 살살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뭔가 깜짝 놀랄 만한 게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트럼프는 감정을 요리하는데 달인이기 때문에 취임 초기인 지금 지지율이 가장 높을 수밖에 없는 이 타이밍이 실제 정책 발표를 미룰 수 있는 가장 적기라고 판단을 했다고 봅니다. 부채에 대한 이슈도 지금 막 있기 때문에 위험자산 시장을 억지로 트럼프가 이래 막 누르고 있는 거지, 과거 1기 트럼프 정부 때처럼 조만간 이제 예상치 못한 발언으로 시장을 이렇게 유턴시켜가지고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회를 그냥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XRP를 더 싸게 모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 뭐 완전 럭키 비키한 상황이잖아요. 알트코인 시즌을 준비할 수 있는 둘도 없는 찬스라고 생각해요, 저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XRP와 상당히 비슷하지만 다른 내러티브를 가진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XRP처럼 스토리가 있고 실제로 이제 우리 생활을 유용하게 바꿔줄 펀더멘탈도 있고 제도권 친화적인 부분도 있어서 기관들이 완전히 들어올 준비가 다 된 그 이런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요즘에 제가 리플만큼이나 비중을 늘려서 모아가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010-5528에 2156, 010-5528-2156으로 문자로 삼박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